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Q five English입니다. 오늘 blow 두 번째 내용 자세히 하나하나씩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내용 확인하겠습니다. This protection will soften the blow. Blow라는 것은 일때 강한 타격 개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삼 층 높이 건물에서 아래로 떨어진다. 바닥에 안착하더라도 상당히 타격이 심하죠. 그럴 때 바닥에 매트리스를 깔아 놓습니다. 타격이 많이 완화됩니다. 이것이 바로 이러한 내용의 의미죠. 즉 protection이라는 것은 보호, 보호장치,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. 이 보호는 이렇게 하면 어색하죠. 이 보호장치는 또는 이 보호를 해주는 여러 도구들, 이런 것은 soften the blow, 이 강한 타격 또는 강한 어떤 충격을 완화, 부드럽게 해줄 것이다 라는 의미가 첫 번째 문장입니다. 그 다음입니다. No one should suffer a debilitating financial blow. 그 누구도 그러면 안 된다 이거죠. 그런데 suffer, 겪는 거죠. Financial blow, 재정적 blow, 타격을. 그러니까 돈을 쓰는 데 있어서 돈이 없다 보니까 못 씁니다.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. 그런데 debilitating하다. 이게 뭐죠? 이것은 일반적으로 신체와 관련해서 몸이 도저히 힘을 못 쓸 정도의 약한 상태로 바뀌는 겁니다. 몸이 굉장히 안 좋아지는 거죠. 그러면 debilitating 하다라면 뭐가 debilitating 하냐? 재정적인 곤란함이 나의 삶을 너무나 힘들게 만든다. 그런데 누구도 그런 것을 겪어서는 안 된다. 이러한 느낌이 debilitating financial blow를 suffer한다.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. 물론 no one이니까 아무도 그러면 안 된다. 이렇게 의미가 이해됩니다. 그 다음 문장입니다. That's what blew their mind. Blew one's mind 하면 마음을 훅 날려버린다? 불어서 날려버린다? 이것은 평소에 그러리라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강한 타격이 있거나 강한 느낌으로 작용합니다. 그래서 어안이 벙벙해지고 정신이 없어지는 거죠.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내용이 더 추가될 수 있겠지만요. Blow one's mind 하면 굉장히 놀라게 하고 어안이 혹은 정신이 멍멍해지는 그런 상태로 만든다 라는 의미가 되죠. 그 다음은 blow를 동사로 썼는데요. Let that blow away. 야, 그거 그냥 훅 날려버려. 느낌 옵니까? Blow, 바람 불어서 away, 날려버린다는 뜻으로 해서 신경 쓰지 마라. 그냥 그거 무시하자. 언제 그런 거 신경 쓰고 살아가냐. Blow them away. 그냥 날려버려라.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. Let that blow away. 그것이 날아가도록 하라. 단수 that을 썼죠. Let them blow away. 이런 식으로 복수로 써도 아무런 이상 없습니다. 문맥이 분명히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 문장입니다. Our plans sometimes just blow up.
우리의 계획들은 때때로 그냥 blow up 된다. 어? 그냥 터져서 폭발한다. 이게 직역이지만 원래 계획을 세웠으면 그 계획에 따라서 무엇이 차근차근 진행되잖아요. 그런데 어느 순간 갑자기 퍽 하고 계획이 날아가 버립니다. 여기서 계획이 날아간다는 얘기는 진짜 계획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진행되던 게 갑자기 안 돼요. 그리고 갑자기 뭔가 좀 잘 진행될 듯 하더니 그냥 문제가 커져버리고 그 다음에 계획대로 안 되고 엉망이 돼버린다. 그러한 느낌이 plan이 blow up 된다라고 얘기합니다. 물론 플랜이 어떤 구체적 폭탄이라면 터져버리는 거겠죠. 그 느낌 그대로 가지시면 됩니다. Plans blow up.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You cannot blow it. 너는 그것을 훅 불 수 없다. 이상하죠. 이것은 blow의 망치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넌 그걸 망칠 수 없다. 예? 넌 그걸 망칠 수 없다? 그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절대 망치면 안 된다. 꼭 이번엔 어떤 일이 있어도 성사시켜야 된다. 최소한 성사까지는 아니더라도 망치면 안 된다. 예를 들어서 어떤 연기 지망생이 오디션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오디션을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망치면 안 된다. 그러면 그냥 짐 싸갖고 다시 원래 옛날 고향으로 돌아가야 된다 등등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blow 두 번째 내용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물론 더 있겠지만 일단 여기서 잠시 멈추고요. 우리 다음 시간에는 설명 이렇게 번역될 수 있는 explanation 그리고 account, 우리말로는 동일합니다. 그런데 영어적으로 좀 다르네요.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